네, 안녕하세요. 키다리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냐면, 요즘에 이제 인터넷상에 보면 이런 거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각 구단별로 베스트 라인업, 각 구단의 all-time 베스트 멤버를 이렇게 꾸리는, 그러니까 재미삼아 이렇게 해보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생각하는 히어로즈의 역대 베스트 라인업을 한번 뽑아보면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GOAT라고 하죠. GOAT. 네, Greatest of All Time. 네, 히어로즈의 GOAT. 이제까지 히어로즈의 모든 선수들 중에 가장 최고의 라인업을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즈의 역대 최강 라인업, 혀전드 키다리맨이 뽑은 히어로즈 역대 최강 라인업을 한번 제가 뽑아볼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한번 비교해보면서 이 컨텐츠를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이 라인업을 뽑은 기준은 제가 13년차 히어로즈 팬으로서 그냥 저에게 가장 임팩트가 강했던 선수 위주로 좀 뽑아봤습니다. 제가 뭐 나름 이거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기록이나 데이터도 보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그냥 저에게 어떻게 기억이 되는가, 제 기준으로 뽑아봤다는 사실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 선수로 들어가기에 앞서 그래도 감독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러면 역대 가장 뛰어난 감독님은 누구셨나 했을 때 일단은 제가 두 분 고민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히어로즈를 약팀에서 강팀 반열에 이끌면서 첫 번째 한국 시리즈를 경험케 한 염경엽 감독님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감독님이죠. 예, 홍원기 감독님. 예, 제가 이 두 감독님을 놓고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의 선택은 홍원기 감독님입니다. 그 기준은 딱 하나였습니다. 단기전에 누가 강한가. 결국 이 베스트 라인업으로 단판 승부를 한다고 했을 때 누가 더 이 단기전에 강하냐라고 봤을 때, 물론 염경엽 감독님도 뭐 한국 시리즈도 올려놓고 팀을 강팀으로 바꿨지만 사실 이제 가을 야구에 그렇게 강한 감독은 아니었습니다. 반면에 뭐 홍원기 감독님은 뭐 그럼 되게 강했냐 그런 건 아니지만 가장 최근에 있었던 한국 시리즈 2022년 포스트 시즌을 본다면 3위에서 시작해서 한국 시리즈까지 갔지 않았습니까? 무려 10경기 이상을 치르면서 엄청난 승률을 올렸거든요. 특별히 2022년 가을 야구에서는 이 홍원기 감독님이 마치 타짜가 된 듯 정말 적재적소의 그 선수 기용이 톡톡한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모습을 최근에 본 저로서는 그래도 두 분 중에 역대 감독님 베스트 원탑은 홍원기 감독님으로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사령탑 홍원기 감독 아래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베스트 선수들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와 야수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투수입니다.
투수에 있어서는 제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베스트 라인업을 꾸려봤는데, 첫 번째는 단연 선발 투수고, 두 번째는 필승조, 우리 셋업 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굳이 이것까지는 아니어도 되지만 재미삼아 롱 릴리프 혹은 만능 투입, <laughs> 어느 상황에서건 투입할 수 있는 우리 역대 히어로즈의 정말 우리 알토란 같은 투수, 이렇게 세 부분으로 한번 꼽아봤는데, 먼저 선발 투수입니다. 네, 선발 투수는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선수들이 대부분 포진되어 있습니다. 5명을 뽑았는데 5선발까지. 자, 첫 번째 선수는 그리운 그 이름, 우리 앤디 밴헤켄 선수입니다. 뭐 이 선수는 히어로즈의 용병 계보에 있어서는, 투수에 있어서는 뭐 논란의 여지가 없는 바로 넘버원 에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선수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좌완 에이스 계보가 쭉 이어지는데, 앤디 밴헤켄 선수가 본격적으로 좋은 성적을 내던 2014년 그때 또 한국 시리즈에 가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 저한테는 굉장히 큰 임팩트로 기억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선수가 워크에식이라고 하나요? 그 야구를 대하는 태도라던가 팀에서의 그 선수단의 분위기에 있어서 굉장히 모범적인 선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실력도 실력이고 인성도 너무 훌륭했던 선수입니다. 이 앤디 밴헤켄 선수는 우리 히어로즈 팬에게는 진짜 히어로 그 자체였고, 앤디 밴헤켄 선수를 1선발로 뽑아봤습니다. 2선발입니다. 자, 2선발은 여러분도 아마 생각하는 그 선수, 바로 히어로즈의 국내 원탑 에이스 안우진 선수입니다. 자, 안우진 선수가 지금은 이제 군입대를 했죠. 그래서 지금 복무 중이라 올해 9월에 이제 전역을 앞두고 있는데, 히어로즈뿐만 아니라 우리 KBO에 있어서도 국내 투수로는 이제 원탑이지 않겠습니까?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대부분의 선수 출신 유튜버들 혹은 전문가들이 뭐 국내 투수 단연 이제 최고는 안우진으로 뽑고 있기도 하고, 뭐 어느 야구 팬이나 저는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보고, 만약에 히어로즈에서 다음 메이저리거가 탄생한다, KBO에서 다음 메이저리거가 탄생한다고 했을 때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안우진 선수입니다. 예, 저희 안장군님, 안우진 선수 2022년 한국 시리즈가 떠오르는데요. 가장 임팩트가 강했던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 당시 한국 시리즈에서 우리 안우진 선수가 계속 손에 물집이 났어요. 그래서 물집이 터지고 그거를 이제 밴드로 감고 나오고 뭐 계속 그랬다가 결국엔 5회쯤인가요? 그래서 카메라가 이제 줌을 땡겨서 안우진 선수의 손을 잡는데 이미 유니폼에, 그 하의 유니폼에 이 피를 닦았던 그 자국들이 무수히 남아있는 거죠. 이 피가 나는 이제 손가락을 부여잡고 이 피를 그 유니폼에 닦으면서 계속 투구를 이어가던 짠한 장면, 정말 안타까운 장면으로 기억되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전역 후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내년에 안우진 선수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팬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단연 히어로즈의 역대 베스트 투수 2선발은 안우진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자, 3선발 갑니다. 자, 1선발의 앤디 밴 헤켄 선수였고, 자, 그 이후로 좌완 에이스 계보가 이어진다고 했잖아요. 그 바통을 이어받은 두 번째 히어로즈의 외국인 투수 넘버 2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에릭 요키시 선수입니다. 네, 2019년부터 23년까지 4년을 뛰었다가 뭐 작년에 다시 이제 NC로 돌아와서 잠깐 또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자, 이 선수가 참 그 밴헤켄과 많이 비교가 되기도 했습니다. 좌완이라는 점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뭔가 묵묵하고 조용한 성격도 비슷하고, 뭐 그렇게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은 모습. 그 밴헤켄 선수의 추억을 잊지 못하는 히어로즈 팬들에게는 요키시의 등장이 또 그 히어로즈의 좌완 에이스에 대한 갈증을 씻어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얘기로는 이제 21년에 추석 이벤트로 이제 히어로즈에서 왜 이제 용병 선수들 잘하면 이렇게 한글 이름 지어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히어로즈에서 이제 한글 이름을 공모했는데 선정된 이름이 유기식. <laughs> 요키시를 유기식이라고. 그래서 우리 기식이 형 부르기도 했는데, 그만큼 한국 이름을 붙여줘도 손색 없을 만큼 저희 히어로즈 팬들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선수고, 뭐 한 가지 여담으로는 이제 우리 히어로즈의 정말 그 찐 팬이신 우리 가수 김광진님께서 우리 재작년인가요? 요키시 선수가 이제 팀을 떠날 때 이제 본인의 콘서트에서 본인의 곡 중에 히어로라는 곡이 있습니다. 요키시 선수를 떠나보내며 그 선수에 헌정한다는 마음으로 히어로라는 곡을 라이브했던 그 영상도 유명하죠. 아무튼 히어로즈에게 정말 좋은 선물을 많이 가져다준 요키시 선수를 3선발로 뽑아봤습니다. 자, 이어서 4선발입니다. 참고로 용병 국내 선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저에게 임팩트가 강한 선수들 용병이건 국내 투수건 상관없이 뽑고 있는 중인데, 자, 4선발은 자, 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앤디 밴헤켄 선수와 한 시즌인가요? 같이 뛰었죠? 브랜든 나이트 선수입니다. 아마 요즘 최근에 히어로즈 팬이 되신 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처럼 2010년대부터 히어로즈 야구를 보신 분들이라면 브랜든 나이트 선수만큼 임팩트가 강한 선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물론 뛴 시간이 짧고, 그리고 이전에 삼성에서 뛰다가 조금 나이가 들어서 히어로즈로 왔기 때문에 조금 오래 뛰지는 못했어요. 이제 그렇지만 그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2013년에 최다 이닝 탈삼진 왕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게 되면서 리그를 씹어 먹습니다. 그래서 또 히어로즈의 그런 어떻게 보면 암흑기를 버텨내게 해주고 강팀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 중간다리에 있었던 저희 외국인 투수 브랜든 나이트 선수가 참 기억에 남는데, 2013년에 그렇게 좋은 활약을 했지만 골든글러브를 우리 장원삼 선수에게 히어로즈 팬들은 뺏겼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뭐 그 당시만 해도 이런 MVP나 골든글러브 좀 국내 선수들을 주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쉽게도 골든글러브를 수상하지 못했지만 그 한 해만 보더라도 정말 큰 임팩트를 준 선수로 히어로즈 팬들은 기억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든 나이트 선수를 4선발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5선발입니다. 5선발은 가장 최근 히어로즈의 에이스였죠. 아리엘 후라도 선수입니다. 두 시즌을 저희 히어로즈와 함께 했는데 참 이 선수한테는 미안한 점이 많습니다. 사실 이 선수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과 폼만 보게 되면 가을 야구를 함께 경험했으면 정말 가을에 이 선수는 어떤 모습일까, 단기전에서 후라도 선수를 보유한 히어로즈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라고 사실은 기대를 할 수 있었겠으나 아쉽게도 이 선수가 뛴 2년간의 시간들, 2023년과 24년 두 시즌 모두 히어로즈가 리그 최하위를 <laughs> 기록했기 때문에 더 많은 승수를 쌓을 수 있었는데도 더 많은 승수를 쌓지 못한 점도 좀 뭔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에 참 이제 그런 아쉬움이 많은 선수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올해 이제 삼성으로 이제 떠나보내게 됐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정말 최근에 히어로즈에 있어서 에이스 계보를 이어준 선수는 뭐 아리엘 후라도 선수를 뽑는데 뭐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선수 보기 드문 또 파나마 출신의 선수였고, 저는 처음에 이 선수 딱 봤을 때 그 LA 다저스의 그 유리아스 선수 있잖아요. 이 고글 쓰고 나오는 모습이나 그런 모습이 되게 유사해서 되게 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좋아하게 된 선수인데, 최근 폼만 보면 뭐 1선발로 들어가도 부족함이 없지만 역대 투수 라인업, 베스트 라인업에 있을 때는 제가 5선발로 아리엘 후라도 선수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이 밖에도 많은 뭐 우리 국내 투수도 있고 하지만 그냥 실력 면에서 저에게 준 임팩트 면에서 이렇게 1선발에서 5선발 선수를 뽑아봤고요. 자, 이제 필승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승조 갑니다. 자, 선발 투수가 6회까지 던진다는 가정하에 7회, 8회, 9회 한 선수씩 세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7회에 등장할 우리 필승조 선수는 한현희 선수입니다. 네, 우리 2013년, 14년 홀드왕이고 저희에게는 한돈 트리플 H라는 <laughs> 별명이 또 익숙한 선수이기도 한데, 사실은 예전 폼에 비하면 요즘의 모습, 그리고 히어로즈에서의 이제 이적되기 전 몇 해의 모습이라던가 롯데에서의 모습은 사실 이 선수의 전성기를 떠올려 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선수이나, 순수히 전성기 때 기량을 놓고 보면 한현희 선수는 단연 히어로즈의 불펜 필승조 우리 3명 안에 뽑기에 부족함이 없는 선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이드암으로서 150 중반까지 던졌죠. 최고 구속은. 그리고 13년, 14년 우리 히어로즈가 한창 강팀으로 변화될 때 사실 이 한현희 선수가 있었기에 그런 성적도 좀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한현희 선수가 뭐 지금 비록 롯데에 있지만 여전히 좀 응원을 하고 좀 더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조금 더 체중 감량만 한다면 더 좋은 전성기 때 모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또 기대해 봅니다. 8회, 우리 8회에 등장할 우리 필승조 두 번째 선수는 바로 이 선수입니다. 또 떠나보낸 선수입니다. 바로 우리 조상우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등장했을 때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 선수가 신인 지명을 받고 처음 히어로즈에서 던지던 그 순간을 아직도 기억하거든요. 이 선수 올라오는데 장딴지가, 허벅지가 웬만한 성인 여자의 허리만큼 진짜 하체가 엄청 발달한 선수였고, 그 육중한 몸에서 150 후반대를 뿌려대는 그 강속구. 근데 이게 날리는 강속구가 아니라 정말 묵직하게 꽂히는 그 강속구를 보여줬던 그 데뷔전을 제가 잊지 못합니다. 우리 이 선수가 우리 히어로즈의 전성기에 불펜 필승조와 또 마무리를 오가면서 참 많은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근데 이 선수가 좀 아쉬운 것은 이제 그러다 보니 좀 혹사를 당한 측면도 좀 있습니다. 좀 많은 이닝을 던졌고, 뭐 히어로즈 시절 때도 그랬지만 특히나 2020년 도쿄올림픽 때 모든 우리 국가대표 선수가 욕을 먹을 때 이 선수만큼은 욕하지 마라. 까방권 정말 많이 등장해서 공을 던졌습니다. 뭐 그 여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이후로 잦은 부상으로 인해서 작년 시즌에도 군 복무 복귀했으나 이제 부상 여파로 시즌을 조기에 마감하게 되고 이제 트레이드 썰이 난무하는 가운데 이제 올해 기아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팀에 가서건 마무리로 활약할 수 있는, 아직도 그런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히어로즈의 필승조 3명 중에 1명으로 정말 의심의 여지 없이 뽑아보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9회를 담당해줄 우리 필승조의 마무리 수호신, 바로 락앤락 우리 손승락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요, 역대 세이브 순위 2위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락앤락이라는 좀 좋은 별명도 있지만 때로 이 선수가 9회에 와가지고 갑자기 경기를 뒤집어 버리는, <laughs> 뭐 불을 지르는 그런 어떤 모습도 종종 있었기에 승락극장이라는 별명도 있었지만, 많은 경기에 있어서 우리 히어로즈의 정말 수호신 역할을 톡톡히 해준 그런 우리의 귀한 마무리 투수였습니다. 특히나 아까 제가 2014년 한국 시리즈 얘기를 또 빼놓을 수 없는데 정말 그 통안의 한방, 우리 손승락 선수가 진짜 잘 던졌거든요. 우리 손승락 선수 하면은 또 이 다이나믹한 투구 폼으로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정말 그 온 몸을 던지면서 열정적으로 투구를 이어가는 그 모습, 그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어느 선수보다 팬 서비스가 참 좋았던 선수라서 이제 타 팀으로 이적할 때 많은 팬분들이 좀 아쉬워했던 기억도 납니다. 자, 이렇게 필승조 3명, 우리 한현희, 조상우, 손승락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론 이렇게 베스트 라인업을 뽑아놨지만, 최강 라인업을 뽑아놨지만 그래도 뭐 야구란 게 이 선발진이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는 게 야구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이런 필승조로 이어지기까지 또 길게 어느 상황에서건 나와서 던져줄 수 있는 우리가 흔히 롱 릴리프라고 말하는 그런 만능 투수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뽑아봤습니다. 이건 번외편인데 자, 롱 릴리프 겸 만능 투수. 자, 제가 3명을 뽑았습니다. 첫 번째, 우리 마정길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좀 올드 팬들에겐 익숙한 이름일 텐데 별명이 마노예입니다. 노예. <laughs> 예, 이 선수는요, 어느 순간에건 나옵니다. 이기고 있어도 지고 있어도 큰 점수차로 이겨도 큰 점수차로 져도 타이트한 상황에서도 어느 시점에서나 이 선수만 준비가 돼 있으면 언제든 나왔던 우리 마노예, 마정길 선수를 저는 뽑아봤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은 선발 투수로도 뽑을 수 있을 만큼 좋은 기량을 발휘한 선수이지만 바로 오주원 선수입니다. 히어로즈 전신인 현대 유니콘스에서 신인왕을 타기도 한 선수였죠. 오주원 선수가 그 이후로도 불펜과 마무리를 오가면서 빠르지 않은 구속에도 불구하고 그 정말 정교한 컨트롤과 제구로서 정말 히어로즈의 그 셋업 맨 역할을 정말 열심히 해주었고, 무엇보다 현 시점 히어로즈의 유일한 원클럽맨으로 은퇴를 한 그런 정말 히어로즈에게는 귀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주원 선수 안 뽑을 수 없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선수는 사실 히어로즈와 여러 가지 추억이 있는 투수인데 송신영 선수입니다. 우리 신영 언니. 본인의 기량이나 실력보다는 사실 제가 이 선수를 뽑은 이유는 이렇게 야구를 하다 보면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히어로즈는 이제 젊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벤클에 좀 약한 면모가 있었습니다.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나면 좀 이렇게 힘없이 뒤돌아서는 그런 좀 쫄아드는 모습이었는데, 이 신영 언니가 있던 그 순간만큼은 어느 팀에든지 꿀리지 않는 벤클에서의 그 어떠한 <laughs> 폭발력을 보여준 우리 신영 언니 기억나십니까? 기아와 경기할 때 어느 날이었나요? 롱패딩을 입고 갑자기 더그아웃에서 튀어나와서 <laughs> 서재응 코치였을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언성을 높이던 그 장면이 눈에 선합니다. 또 야구하다 보면 이렇게 센 캔 한 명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송신영 선수 <laughs> 한번 뽑아봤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히어로즈 역대 GOAT 라인업, 최강 라인업 투수편, 선발 투수 필승조, 롱 릴리프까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러고 보니 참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아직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도 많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야수, 우리 타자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우리 히어로즈의 막강한 타선 라인업이 등장을 합니다.